안녕하십니까, 환불요 블랙입니다.
레드입니다.
자, 경찰의 답답함.
음.
당신, 당신이 국무총리가 아니야. 당신 대통령 아니야. 당신 국회의원 아니기 때문에 국회의원 아들도 아니지. 그러다 보니까 당신한테 아무도 관심을 안 갖습니다. 당신이 아무리 스스로 나 이거 돈 못 찾으면 자살해요 아무리 외쳐도 경찰은 당신 일을 앞장서서 해줄 수가 없어요. 이게 현실이야.
아니, 그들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일단은.
자, 그러면 경찰, 경찰이 이게 뭔가 뭐 이관이다 뭐다 복잡한 말 써가면서 지금 시간이 끌었을 때 어떤 문제들이 생기는 겁니까 도대체?
음, 음. 어, 제가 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음.
제 고객님이 정말로 저한테 빨리 오셨어.
음.
빨리 오셔가지고 진짜 빨리빨리 진행을 했어. 진짜 사기당하신 지 한 이틀? 이틀 만에 오셔가지고 이틀 만에 경찰에 신고 제대로 하고 경찰이 진짜 빠르게 조치도 취해줬어.
음. 음.
취해줬는데 이제 그 다음이 문제죠. 우리는 환불을 받아야 되잖아.
음.
얘네들은 협상 테이블에 나올 생각이 없는 거야, 이미.
음.
그렇게 빨리 했는데도 불구하고 통장에는 남아있는 돈이 없어요. 그렇게 빨리 했는데. 원래는 얘네들이 틈을 좀 가지거든요. 그리고 얘네들은 통장을 한 개를 쓰지 않아요. 적어도 열 개에서 스무 개 사이.
음.
작은 업체들이 그렇게 쓴단 말이야. 근데 이게 조금 지나니까 바로 통장주 지역으로 이관이 돼버려.
아.
너무 답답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답답한 마음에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거 일팔이에 먼저 전화를 했어.
일팔이 뭐야?
그 경찰 그냥 통합수사 해주면 돼요.
어, 그 일팔이야?
어, 어, 일팔이.
어, 나 몰랐어. 몰랐어. 몰랐어.
일팔이에 전화하면 뭐 보이스피싱서부터 사기, 도박 뭐 이런 것들 다 상담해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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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것도 해줄걸요?
어. 뭐.
운전하는 것도.
운전?
어, 어.
무슨 운전?
뭐 음주운전 이런 거 있잖아. 걸린 거.
아, 아, 원래는 일일이 아니었어요? 난 일일이만 알고 있었는데.
어, 일일이는 그냥 신고하고 막 이러는 데고 일팔이라고 또 상담해주는 데가 있어.
어.
경찰청 상담센터가.
<laughs> 다 좀 웃기네.
아.
어.
어, 아무튼 내가 거기 먼저 전화했어. 그래서 내가 하소연을 했지.
어, 어.
내가 그 사람 사촌 오빠인데 라고 거짓말을 하면서 이제 얘기를 했지.
음. 음.
어, 땡땡씨 사촌 오빠인데 경찰이 이렇게 이렇게 처리를 한다.
음.
내가 어떻게 해야 되냐 물어봤어.
음. 음.
나는 이미 알고 있는데도 물어본 거야.
음.
음. 그랬더니 뭐 담당 수사관이 뭐 그쪽으로 옮겼으면 그쪽에서 해야 되고 그쪽에서 이관됐으면 이제 또 같은 사건으로 신고한 사람들이 많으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또 그 사람들 거 다 병합해야 되고 병합한 다음에 또 뭐 통장주 이 차 또 찾아야 되고 그러니까 수사관이 잘못하진 않았다는 거야.
답답하다, 답답해.
그러니까 어, 자기네 어, 어, 잘못한 건 없어.
아, 그 뭐, 틀린 말은 아니지. 틀린 말은 아니야. 네.
답답할 뿐이지 우리는. 그렇다고 해서 이제 범인은 못 잡잖아. 범인 잡으려고 하는 게 아니니까. 범인은 못 잡아요.
음.
범인 잡혀요. 잡힐 수도 있어.
음.
어, 내 건데 이 년 전에 신고한 거 있어요.
어.
그땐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이제 신고를 했어.
어.
잡았대.
이 년 있다가.
어, 이 년 걸렸대.
<laughs> 야, 하늘이 도왔네.
나도 어, 심지어 난 내 사건은 종결됐거든.
일단, 일단 잡은 거는 하늘이 도왔어. 어.
증거 불충분으로 종결됐는데 그, 그놈들 잡았대.
어.
그래서 나 또 재접수했어.
어. 어.
어, 재접수했더니 이제 그, 저 조사받고 갔거든요. 이제 내 거니까.
어.
이제 그 사람들을 찾았으니까 이제 그 사람들 쪽으로 또 이관한대.
어.
그리고 또 나는 이제 또 한참 걸리는 거야. 또 내 것도 이렇게 하는 것들은 잡으면 뭐해.
어.
내가 신고한 거 말고 또 다른 분들이 신고한 거를 이 년 동안 계속 질질 끌면서 수사를 한 거야.
아, 경찰의 그 끈기력도 인정을 해줘야 되겠네요.
아, 아, 아.
예, 인정을 해줘야 돼.
언젠가는 잡을 수 있어요. 언젠가는 잡을 수도 있어요.
자, 자, 근데 당신의 돈은 없다.
이 년. 아, 그쵸. 돈은 없어. 못 찾아, 돈을.
에, 자, 정의 구현만 했다.
음.
에, 근데 우리의 정의 구현은 뭐다? 환불이 정의 구현이야.
아, 그쵸.
나 제발 내 돈 좀 돌려줘. 예.
환불 받아야죠, 우리는.
자, 몇 프로다?
팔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진행 팔십 퍼센트 지금 환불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안 돼서 정말 죄송한데 백 퍼센트 이게 될 수는 없어요. 여러 가지 그, 그 많은 그 뭐라 변수가 너무 많아.
음. 음.
상대방의 그 문제들도 많을 거고 지금 본인 스스로의 문제도 있을 거고. 하지만 이 팔십 퍼센트는 굉장히 높은 확률입니다.
맞습니다.
자, 환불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